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3일 새로운 제5인격 업데이트가 되면서 단간론파 콜라보 정수 3가 나왔는데요. 복각도 이런 식으로 1, 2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오랜만에 접속해가지고 뽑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을 위해서 메아리를 야무지게 모아놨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은 19,000 메아리가 있는데 간단지게 제가 뽑고 싶은 거는 소설가, 장상, 곡예사, 기자인데 일단은 조금 한번 맛만 한번 볼까요? 한 5천에서 10,000 메아리 정도? 그 정도 한번 맛만 보고 그 다음에 이 이전 거 콜라보도 한번 조금 맛만 보는 그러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해주시고 꽁뽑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꽁뽑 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유, 기대도 안 했어? 오! 뭐야? 와! 테두리도 주네? 귀여워. 되게 여러가지가 많이 나왔어요. 좋습니다. 절대 안 뜨고요. 역시 초반에는. 자, 역시 여러가지가 역시 오케이! 아, cute해, cute해. 이 정도? 안 나올 거 알고 있었잖아, 그지? 가보자고. 또이! 아, 그렇지? Cute해, cute해, cute해. 다시 한 번 더! 아, cute해, cute해. 오케이! 어우, 이제 중복 겁나 많이 뜨고 있고요. 12개 더 오픈하면은 일단 하나는 줍니다잉. 가봅시다. 아, 오케이! 아, 그러면은 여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이제. 이번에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간다! 과연! 오! 곡예사 뽑고 싶었다고 했는데 곡예사가 나왔네요. 다행히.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곡예사 스킨은 없어가지고 스킨충이어서 스킨 없으면은 캐릭터 안 하거든요. 정수도 응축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기자. 오, 근데 기자는 안 하거든요, 제가. 그리고 소설가도 안 하고 장상도 안 해. 그러면 옆으로 넘어가. 자, 여기 모노쿠마.
僕はモノクマなんだ。
모노쿠마도 뽑을만하고, 준코? 아, 준코 뽑아야 된다. 이거 준코는 뽑아야 되고, 마고토가 행운아? 아, 행운아도 뽑아야 되고, 키리키리 쿄쿄는 있거든요, 제가. 이 단간론파 여기 첫 번째 콜라보 근본 넘치고, 일단은 의사, 용빙. 아, 용빙은 스킨 너무 많고, 아, 기계공도 나쁘지 않고, 탐사원?
俺には物差しがある。
오케이! 정했습니다. 5천, 5천 정도만 한번 맛 좀 볼게요. 원하는 거 뽑힐 수 있나 한번 해볼까? 오케이. Cute. 오케이, cute. 오케이, cute. 자, 이번에 나옵니다. 자, 잘 보세요. 자, 동서남북 콜라보 딱! 띠! 아, 오케이. 아, 이번에 무조건 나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아, 당황해서 나와버렸네. 아, 이거 좋지 않아요. 잠시만요. 자, 아, 정수 3 뽑을 뻔했네. 아. 나이! 아! 제발! 아, 나이스! 마고토 나와주고요. 그 다음에 5개, 아, 뭐야. 아, 이 전에 나와가지고 초기화 됐구나. 아, 이거 모노쿠마 아니면은 준코도 얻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여기다가 탕진하는 거 아니야, 나? 와, 뭐야! 제발 2개 나와라, 2개! 아, 모노쿠마야! 나 닮은 떼지 녀석. 와, 이게 나오네. 아, 와, 좋은데요? 오케이. 기분 확 좋아졌어. <laughs> 41개만 더 오픈하면은 진기한인데 얘만 나오면은 올뽑이네. <clears throat> 준코는 좀 뽑읍시다. 바텐더 스킨 얻고 싶거든요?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제발 준코야! 그렇지! 기가 막히잖아. 아, 드디어 바텐더 스킨, 바텐더 스킨 없는 찐따에서 벗어났어. 와, 아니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내가 쓰는 거 딱 고개사 먹고, 여기서 몇 개 안 뽑았는데 올 쿄쿄는 이미 있었고, 마코토랑 모노쿠마 준코 다 먹었고, 아, 이 정도면은 진짜, 아, 가챠 개맛있게 까는데요 저 진짜? <laughs> 아니씨. 자, 그러면은 콜라보 정수 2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하지메 나오면 괜찮은 거고, 치아키까지도 뭐, 한 3, 4천? 3, 4천 개만 써볼까? 아, 오케이. Cute. <clears throat> Cute! 뭐야! <laughs> 와, 나게토 좋아요. 아, 뭐야. 스킨 겁나 잘 떠. 나 녀석 설마 신의 손? 아, 오케이.
제발! 오케이. <laughs> 아, 오도방정 떠니까 오일이 안 나온다, 그지? 좀 편안하게 릴렉스 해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렉스. 릴렉스. 자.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도 뽑을 만한 캐릭터는 없기는 한데 37개 더 오픈하면 징계안이라 가지고 한번, 아, 욕심이 나네. 오케이. 너무 비싸. 근데 <laughs> 너무 비싸. 27개 더 까면은 그거긴 한데, 아, 그럼 6만원을 더 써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하지메가 안 나오면 의미가 없는걸? 하지메 너 나올 거야?
浮かれた希望ヶ峰学園には消えたくない。
다이조브래요. 안 뽑아도 된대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우편 뭐지? 뭐 별의별 거를 엄청 많이 줬네. 퍼즐 2개 장난? 좋아, 좋아. 오마잉. 지금 그러면은 뭐뭐 뽑은 거지? 우와, 이거 스티커도 겁나 많잖아. 자, 일단은 바텐더! 감정 표현도 얻어줬고요. 바텐더 준코 얻었어요. 크, 좋아. 갖고 싶었던 스킨이었는데. 그 다음에 용병 스킨 나기토 껴주고, 스프레이
よろしく。
대기동작 인사로 바꿔주고, 선지자, 뭐 기계공. 아, 기계공도 뭐 사실 너무 많아갖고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150만 상당의 모시갱이, 재수, 감정표현 얻어줬고요. 날벼락 이거 뭐야? 뭐지? <laughs> 아, 콜라보 스킨 많아진 것 같아서 계정이 약간 든든해진 기분인데? 우와! 아, 개귀여워. 저런 것도 나왔네요. 자, 곡예사. 어우, 곡예사 스킨도 조만간 빨리 찍어서 업로드 해볼게요. 좋았어. <clears throat> 그리고 의사도 한정 핸드백 두려움 얻어줬고요. 행운아. 아, 이거 마고토 끼는 게 나을라나?
まずはオーソドッ
아니면은 메이드복은 컷. 소이치가 낫지. 응. 소설가도 그 곰탱이 감정 표현인가? 그렇네, 곰탱이네. 오케이! 아, 나름 만족, 만족, 만족. 모노쿠마 비스무리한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상호작용? 그게 하는 게 있네요.
僕はモノクマなんだよ。
아, 모노쿠마 비덕 두 개 동시에 다 있어버리잖아.
学園長なのだ。
Good. 아, 이거 얻고 싶었는데 좋네요. 모노쿠마에게 온 선물. 아니, 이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예전에 그거 하지 않았나? 리뷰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고 이건? 방문객 여러분, 건너뛰기. 뭐 별의별 게 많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크게까지. 여기서 자아성찰해서
僕はモノ。
모노쿠마다요. 깨깨깨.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롭게 <clears throat> 재밌게 영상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껴봐.